아유, 참능력. 아, 참능력이 들어왔네요. 아, 자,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긴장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옛날에 원래는 잘하는 사람이에요. 잘하는 사람. 잘합시다. 집중을 해서 잘해봅시다. 초집중할게. 초집중. 레오나? 레오나 왜 골랐지? 아, 최번개 고른 거 봐. 아, 혹시나 질까봐, 그지? 봐봐. 내가 지금 킥. 아, 이러면 나 순서 바꿔야 돼. 나 이러면 순서 바꿔야 돼. 이렇게 바꿔야 돼. 아니, 혹시나 질까봐 최번개로 세 번째 놓은 거 봐. 어? 아니, 최번개로, 크리스로 최번개 못 잡어. 아우, 저 흡. 아우, 정말 미치겠네. 아우, 지금 미치겠네. 저거 뭐야. 아우, 씨. 오소요, 오소요야. 오소요. 오소요. 아우, 정말. 아, 미치겠네. 아니.
光が。それがあなたの運命。
아우, 졸려. 아, 오늘 되게 여러분 피곤한 하루였어. 오소요는. 아, 나 미치겠네.
아싸! 그래도 하나 이겼어. 기 하나 세서.
로저 페더러는 2012년 왼쪽 무릎을 다친 이후 약 5년 만에 테니스 메이저 대회에서 승리했다.
아이, 뭐라는 거야. 똥 먹을 놈이. 조용히 해.
부상으로 2016 리우데자네이루 여름올림픽에도 출전하지 못하며 부진하다가 마침내 이번 대회에서 부진을 극복한 것.
아, 그렇지. 아, 막았는데. 아, 짜증나. 아싸! 아, 회심일격. 오예. 봤냐맨. 잡아야 돼. 기 터뜨려서 혹시 질까봐. 좋았어. 나도 기 터뜨릴게. 좋았어. 아, 역가드가 들어가니? 아, 사람 짜증나. 역가드가 들어갔어. 아유, 최번개를 자꾸 맨 끝으로 그냥. 아, 최번개를 자꾸 맨 끝으로 두는 거 있지. 아, 미치겠네. 어? 아, 미치겠네. 아, 미치겠. 아, 아니, 왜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에이씨. 아유, 뭐 어떻게 해야 돼?
나이스! 오우.
박근혜 정권 퇴진 비상국민행동은 5일 박근혜 대통령 퇴진 촉구 촛불 집회 100일과 관련해 2월 안에 박 대통령이 반드시 탄핵될 수 있도록 우리는 광장에 계속 모일 것이라고 강조했다. 아, 출근하기 싫다.
아이고. 고맙습니다. 아, 출근하셔야 되는구나. 역시 우리 아저씨쟁이들은 출근해야죠. 고마워요. 아, 저 흡 진짜. 아, 랄포프 라이포겐 정확한 딜캐. 어? 너무 우습게 봤어. 랄포프 라이포겐을. 아이고, 고맙습니다, 오늘. 나이스. 나이스! 딱 걸렸어! 이기자! 제발! 아이, 짜증나. 이씨. 아우, 너무 아까웠어. 아, 최번개 자꾸 맨 마지막으로 고르는 거 봐. 어쩜 좋아. 어우, 짜증나. 이 소연은. 아, 저 흡 진짜. 오예. 아이고, 아이고. 아, 너무나 큰 딜캐. 이런 씨부럴.
아우! 여러분, 시간이 지금 새벽 1시 17분이라 시끄럽게 못해. 어쩔 수 없어. 없어요. 좋았어. 아, 멋쟁이. 아, 내가 한 번. 나이스. 아, 잡는다. 아! 아! 뭐, 이런 거 하면 안 돼. 내 앞에서. 초필당해. 버그. 반냐매. 아, 역가도 잘 막아냈어. 아우. 기회를. 아우, 짜증나. <clears throat> 자, 아니, 한 판 더 남았어. 영상도에는 내가 수동으로 해야 되거든. 게임 도중에는 누를 수가 없어. 끝나고 다시 보는 걸로 할게요. 영상도에는. 자동으로 안 뜬다니까. 내가 눌러줘야 된다고. 아, 진짜 저 최번개면 어떻게 좀.
영상도는 조금 이따 다시 보여줄게요. 근데 왜 소리 안 나지, 영상도네? 아까부터 소리 안 났나, 여러분 혹시? 아니지? 잠깐만, 이 판 끝나고 소리는 났는데 자동적으로. 끝나고 영상도네 건 다시 보여줄게. 잠깐만, 최번개를 맨 먼저 골랐네? 아까부터 소리 안 나. 이따 확인, 이거 이 판 끝나고 확인해보죠. 오예! 애니말한테 아무것도 아니구먼, 최번개. 웃기 해봐! 웃기 해봐! 웃기 해봐! 웃기 해봐! 나이스. 아우! 아우, 정말 미치겠네! 아우! 오소연은 내가 왜 지냐고. 아, 역가드가 걸려버렸어. 아씨. 아이, 짜증나.
여러분 지금 되게 졸린 것 같아. 그래, 수고했어요. 여전히 잘하네. 참능력이 원조 센세 아니겠냐. 아, 너무 잘해. 수고했어.